iindangsa입니다. 어, 굿이어타이어 이글 스포츠 이사오 사오일팔 하나 둘 두 개 가지고 나와 봤습니다. 이사오 사오일팔 요새 나오면 나가고 나오면 나가고 진짜 너무 품귀 현상이 일어나가지고 어, 오늘도 이 영상 보고 필요하신 분 있으면 바로 또 연락 주실 것 같아요. 어, 이글 스포츠 사계절용 타이어입니다. 요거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어, 가운데 막 줄들이 많이 있죠. 이렇게 모양들이 많은 건 사계절용 타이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사계절용 타이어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접지력이 뛰어난 타이어예요. 그러다 보니까 어, 많은 분들이 요 이글 스포츠 찾고 계십니다. 타이어 트레드 상태 오늘도 좋은 거 돈 주고 사갖고 왔습니다. 어, 제가 여기서 판매할 때 제일 문제가 뭐냐면, 그 손님이 왔을 때 아니면 택배로 나갔을 때 이 타이어가 화재가 나지 않을까라는 우려만 있을 뿐이지, 저도 다 같은 눈으로 물건을 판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좋은 타이어 사갖고 오기 때문에 믿어 의심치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. 굿이어 타이어이고요. 그 다음에 저 뭐냐 이사오 사오일팔입니다. 그 다음에 이글 스포츠 이십일 년 사십육 번째 주 타이어이고요. 그 다음에 또 이 친구 보게 되면 굿이어이고요. 이사오 사오일팔 폴란드산이네요. 그 다음에 이글 스포츠 이십일 년 사십육 번째 주 동일입니다. 어, 아무래도 진짜 구하기 힘든 타이어이기 때문에 진짜, 어, 영상 보시고 이사오 사오십팔 필요하신 분들 빨리 연락 주시기 바래요. 어, 두 개에 십이만 원이고요. 개당 육만 원이겠죠. 양주시 율정동 백육 번지입니다. 공일공 팔팔삼일 팔삼육삼이고요. 어, 제가 있는 곳에 오시면 뭐 무료 장착도 해드리고요. 그 다음에 멀리 계신 분들은 경동택배로 개당 팔천 원씩 해가지고 착불로 나가고 있으니까 영상 보시면 언제든 빨리 연락 주세요. iindangsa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